안녕하세요. 바치올 제이크입니다. 자, 우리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볼 종목은 이브이첨단소재라는 종목인데요. 최근에 이제 전기차 화재가 나면서 전고체 관련주들이 관심을 갖고 있고, 이브이첨단소재가 전고체 사업에 진출한다는 이슈로 최근에 좀 상승을 했고, 시간외에서도 거의 상한가 부분까지 가고 있죠. 이 종목 한번 여러분들과 함께 좀 내일장 어떻게 좀 대응을 해야 되는지 이 부분을 여러분들과 함께 의견을 나눠보도록 할 텐데, 자, 모든 종목을 볼 땐 여러분 이렇게 월봉을 먼저 보시는 게 좋아요. 월봉을 봐야 되는 이유는 뭐다? 주가의 현재 위치를 알기 위해서요. 주가의 현재 위치는 그쵸? 예, 어느 정도 조정이 되었다고 보여지긴 하죠. 조정이 되었다고 보여지는데, 우리가 주식에서 주식을 볼 때는 추세를 좀 볼 줄 알아야 돼요. 추세라는 게 뭐죠? 주가가 이렇게 쭉 올라가는 걸 추세라 그래요. 그래서 추세를 볼 때는 눌림목이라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요. 자, 눌림목은 여러분 뭔지 다 아시죠? 주가가 상승 추세에서 올라가다 조정이 되는 구간을 눌림목이라 하는데, 이 눌림목 구간이면 우리 어떤 고민이 생기냐면, 첫 번째, 매도라고 수익을 실현을 해야 되나 하는 고민이 생기기도 하고, 아니야 나는 홀딩을 하고 추세를 지켜볼 거야, 이러한 고민이 생겨서 고민 끝에 나만 매도하면 주가는 올라가고 나만 홀딩하면 주가는 여지없이 내려갑니다. 왜 그래요? 이게 기준점이 없어서 그래요. 그래서 기준점을 세울 때 필요한 게 장대 양봉이에요. 그래서 주가가 올라가다 조정이 되어서 장대 양봉의 절반을 잘 지지하며 홀딩, 이탈하면 매도하시면 돼요. 때론 이탈했다 돌파할 때 여기가 저항이 되기도 한다. 요거 하나를 기억을 하시고, 하나 더 알아야 되는 게 있는데, 음봉으로도 필요한 게 있어요. 음봉으로 할 수 있는 건 뭐냐면 저점의 확인이 가능해요. 저점. 요건 좀 알아야 되는 게, 최근에 주가가 많이 하락을 했기 때문에 이걸 알아야 돼요. 우리가 보통 저점을 확인할 때는 이게 저점이라고 보잖아요. 여기가 대부분 분들은 저점이라고 그러는데 저점은 여기가 아니에요. 제가 생각하는 저점은 이렇게 저점이 나오면, 기본적인 음봉이 나오면 저점을 이렇게 그어요. 저점을 여기에 절반을 그셔요. 이렇게 그어놓고 2번, 3번이라고 캔들 자체가 저점에서 올라오면서 확실히 2번에 안착이 됐을 때 우리는 저점이 확인이 되었다고 볼 수가 있어요. 무슨 말씀인지 알죠? 그래서 제가 왜 이렇게 이런 얘기를 왜 처음에 드리냐면, 이건 주식을 함에 있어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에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지금은 여기잖아요. 그쵸? 보시면 이게 하나의 음봉이 아니에요? 이게 하나의 음봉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 여기에 절반도 중요한 저항이 될 거고, 여기도 굉장히 중요한 가격대죠. 이제 여긴 돌파를 하니까 3,100원이라는 가격대가 조금 중요한 가격대가 되는 거죠. 그러면 주봉에다 3,100원을 거요. 자, 이렇게 3,100원을 긋고, 그렇죠?
예, 그 다음에 중요한 점이 제가 60일선도 중요해요. 3,450원 정도. 그쵸? 그러면 3,100원과 3,450원 일봉에 긋고요. 자, 3,100원과 3,450원 이렇게 그어놓고요. 이렇게 그어놓고 우리가 일봉에서 분석을 하기 전에 제가 여러분들 소통방을 좀 만들어 놨어요. 이게 바치올 주식 아카데미로 만들어 놨으니까 입장을 하셔. 입장하셔서 여러분들께 제가 뭐 좋은 종목도 공유해드리고 그러도록 하니까 그냥 편하게 입장하시고 싶은 분들만 링크 타고 입장하시면 돼요. 자, 그럼 우리가 일봉에서 20일 이평선은 뭘까? 저는 이평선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일봉에서 20일 이평선은 무엇일까요? 저는 추세를 보여주는 선이다. 어떤 분들은 생명선이라고 하죠. 뭐 그만큼 중요한 선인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들 이평선이 상승을 한다는 건 뭐예요? 주가가 이렇게 상승을 한다는 거고, 이평선이 하락을 한다는 건 뭐야? 주가가 하락을 한다는 거. 그럼 여러분들은 이평선의 방향성을 믿으셔요? 여러분들 이평선의 방향성을 믿으셔야 돼요. 그래서 항상 상승 구간에서만 매매하는 습관을 기르셔. 여러분들이 만약에 하락 구간에서 매매해서 수익이 났다면 그렇게 하셔도 되지만 수익이 안 났으면 네버, 절대 이 하락 구간에서 매매하지 마세요. 절대 수익 안 납니다. 그래서 요거는 여러분들이 꼭 기억을 하시고요. 자, 그러면 우리 내일장 전략을 세워보면 먼저 나올 수 있는 패턴이 뭐가 있어요? 점상이 나올 수가 있어요. 점상. 점상은 뭐예요? 바로 상한가를 간다. 점처럼 생겨갖고 상한가라 그러는데 점상이 가면 어떻게 해요? 매도해요? 어떻게 해요? 매도하는 게 아니에요. 이게 상한가 물량이 쌓이잖아요. 여기다가 한 주를 매수 걸어 놓는 거예요. 한 주를 매수 걸어 놓고 내게 매수가 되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그때 상한가가 풀리는 거냐. 그럼 그때 대응을 하시면 되고, 내게 매수가 안 되면 점상으로 끝나면 그 다음날 점상 하락률도 높고 고점의 시작 확률이 높기 때문에 보다 수익 극대화 전략으로 가자는 거예요. 이거 꼭 기억을 하셔. 아시겠죠? 자, 그러면 내일 한번 뭐 3,000원 여기서 시작을 하죠. 여기서 시작을 하면 그 다음 나올 수 있는 패턴이 뭐야? 점상 다음에 장대양봉의 상한가 너무 좋죠. 아니면 이 위에서 끝나줘야 돼. 내일은 3,450원 정도 이 위에서 끝나주면 윗꼬리가 나오죠. 이 패턴은 급등 패턴이에요. 그래서 여기까지도 지금 상승이 가능한 자리예요. 그리고 또 윗꼬리도 나올 수 있고, 그렇죠? 왜냐하면 앞에 매물대가 많기 때문에 위와 아래를 흔들어주는 봉도 나올 수가 있지만 얘 같은 경우는 전고체 배터리주가 아니라 사업에 진출한다는 이슈이기 때문에 이게 시가, 고가, 종가, 저가의 흐름도 내일 충분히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내일장 대응을 하실 때는 상한가가 점상이 아니면 시가의 절반 매도하시고 나머지는 시가 이탈하지 않는 한 홀딩하는 전략으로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이상으로 브리핑 마치고 여러분들 좋아요, 구독하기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